이미 정리가 되었지만 자세히 보면 고구마 잎의 줄기 여기 부분이 남아있어요. 고구마는 어디서 자라는 열매라 그랬지요?
땅.
네, 땅속 뿌리로 자라는 열매예요. 그리고 잎이 무슨 모양이라고? 하트 모양의 잎을 가지고 고구마 줄기는 어떻게 자라요? 어떻게 자라지요?
자라요.
네, 덩굴식물처럼 꼬불꼬불 자라요. 아, 네, 형건이.
고구마 피자.
피자 먹고 싶어요.
다야.
말랑이 먹고 싶어요.
고구마 피자.
튀김 먹고 싶어요.
고구마 마탕.
마탕. 그래, 우리 이거 가지고 맛있는 음식 가득 해보자. 그러면 우리 케이크 또 배가 아픈데 어떻게 해야지?
씨. 또.
맞아요. 그렇게 여러 가지 몸에 좋은 고구마를 해봅시다. 준비됐나요?
아빠, 큰 거. 선생님 비녀주세요. 선생님 비녀주세요.
낚싯대 같다, 낚싯대.
손으로 잡아 뽑아.
아, 그 주변에.
야, 감자가 왜 이렇게 많냐, 진짜.
무슨 일이래?
고구마! 고구마! 모르겠어요. 얘들아, 지금 어디? 야, 쟤 이만. 와, 진짜다! 와! 완전 커! 이마야. 완전 커. 어?
다피야, 보여줘.
우와! 이게 제일 커요, 저는. 왜 이렇게?
감자에 없는 뭐가 있다 했지, 얘들아? 뿌리 채소라고 했어요. 자, 그럼 고구마의 뿌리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꼬불꼬불. 뿌리. 하트 모양. 좋은 생각이에요.
고구마 치킨!
어, 좋아요. 마탕.
고구마 스프!
어, 스프. 또. 피자. 탕후루. 탕후루 맛있겠다. 지우야, 오, 지우 봐봐. 고구마의 색깔이 어떤지 한번 봐봐요. 자, 고구마의 색깔이 어때, 얘들아? 어, 보라색. 자, 모아놓은 고구마 담아주세요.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들고 가면 나 기울이가 아니라? 고구마요.
우와, 맛있겠다. 고구마탕?
아껴주고 사랑할.